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사일 수요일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어제에 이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끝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오십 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졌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기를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오십 명을 보내더니 사흘 동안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아멘. 한 절 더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로 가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오늘 이 전체적인 본문의 내용을 통해 생명과 심판의 선지자, 생명과 심판의 선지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엘리야는 이제 하늘바람, 회오리바람을 타고 하나님의 나라로 승천하고 나서 엘리사에게로 그의 사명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보니까 엘리야의 겉옷을 가지고 요단물을 치니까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으로 요단강 물을 치니까 그 물이 갈라졌습니다. 그것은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에 했던 행동과 똑같은 능력이 나타났어요. 이것은 이제 엘리야의 능력이 엘리사에게로 승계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사실을 알아차린 많은 선지자 엘리야의 제자들이 이제 엘리사에게 와서 엎드려서 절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의 권위와 또 그의 능력과 그의 사역에 순종하겠다는 표시로 그에게 와서 엎드려 경배하죠. 그게 십오 절 끝에 보면요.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이 엘리야의 원래 제자였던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자기 스승 엘리야가 승천하다가 어느 골짜기 어느 산에 그것이 떨어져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하늘나라로 바로 올라갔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요. 엘리사는 이미 알았기 때문에 찾을 필요 없다 그러는데 끝까지 강청해서 어, 보내달라 하니까 그래 찾아보라고 이렇게 엘리사가 허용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삼 일 내내 근처를 찾았고 산을 찾고 골짜기를 찾았지만 발견하지 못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하늘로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이미 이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억지로 우기지 아니하고 그들 보고 그냥 하도 열정을 내서 그냥 찾아보려고 하니까 알고 있었지만 찾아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찾아보고 나서 그들이 돌아왔죠. 십칠 절 끝에 보면 오십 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다가와서 우리가 찾았는데 찾지 못했다 이러니까 엘리사가 그때에서 이야기하는 말이 그래서 내가 찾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자기들의 스승 엘리야 선지자의 사역과 능력과 권능을 그대로 계승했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 순종하는 자리로 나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뭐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나 또는 어, 다른 교회들을 보면 이제 어, 사역의 시간이 끝나고 또 후임자가 오거나 새로운 목사님들이 왔을 때 그 전임 목사님들과 굉장히 차이가 날 수도 있고, 또 젊은 목사님들이 오면 아무래도 어, 원로가 되신 목사님들하고는 나이 차이, 경력 차이 이런 것 때문에 말씀의 능력은 이 똑같지만 그들의 이 경력이나 노하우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괴리감을 느낄 때가 있죠. 어, 그렇지만 오늘 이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순종한 것처럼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면 순종하고 말씀의 종들을 잘 섬겨서 그들이 말씀에 전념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지혜로운 공동체입니다. 자꾸 어렵게 하고 비교하고 이러면은 누구도 그것을 감당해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또 비교하지 않고 기다려주고 이러다 보면 큰 목사님들이 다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되면서 아주 상반되는 두 가지 사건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여리고에서 계속해서 저주받은 땅이 여리고였거든요. 근데 그 땅에서 나쁜 물 때문에 계속해서 농사가 잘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거기 가서 엘리야가, 엘리사가 그 나쁜 물의 근원에 소금을 뿌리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 물이 변하여 새롭게 되는 역사를 그들에게 알려주면서 죽음의 도시, 저주의 도시가 생명의 도시 여리고로 변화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반면에 이십삼 절부터 내려와 보면요, 베델에 있던 어떤 젊은 아이들, 어린아이들이 엘리사를 조롱합니다. 그러니까 이 베델이란 말이 원래 하나님의 집이란 말인데 하나님의 집이 얼마나 타락되고 우상숭배 중심이 되었으면 하나님의 선지자를 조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은 오히려 배교의 중심지가 되고 저주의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한번 저주받았다고 영원히 저주받는 것이 아니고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생명의 땅이 되기도 하고, 아무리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으로 베델 지역이 그렇게 하나님 축복을 받았었지만 배교하고 타락되는 그런 지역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십일 절에 보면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저주받은 땅 여리고, 또 가나안 정복 당시 최초로 완전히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던 여리고, 그 여리고가 생명의 땅으로 변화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그곳에 갔을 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전념하고 또 성도를 위해 전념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목회자들을 이 집으로 초청하는 것, 여러분의 사업장으로 초청하는 것, 여러분의 삶으로 초대해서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를 나누는 것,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닙니다. 거기서 생명이 피어나고 거기서 역전의 드라마가 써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들 자체에 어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구약에서도 이 엘리야나 엘리사 자체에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것이고, 또 그들이 이렇게 물의 근원을 고치는 이런 능력이 엘리사 개인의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완전히 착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를 통해 그 시대에 역사한 것입니다. 아, 이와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 목회에 헌신한 목사님이나 선교사님들이 그곳에 감으로 인해서 구원받는 생명이 있게 되고, 어떤 자는 치유를 받게 되고, 어떤 자는 어, 이 생명의 길로 다시 돌이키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거예요. 이 왜냐하면 엘리사가 물의 전문가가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사업이나 직장의 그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하시는 분야에 여러분이 더 전문가지만 그런 분들을 초대해서 기도받는 것, 말씀을 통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죠. 그래서 그런데 그렇지 못한 도시가 있었죠. 이십삼 절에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조롱하는 것이죠. 아마 엘리사가 이 나이는 젊었지만 이 대머리였던 것 같아요. 그 엘리야도 무시했던 이 베델 사람들이 결국 얼마나 어, 악해져 있으면 이 아이들까지 하나님의 선지자를 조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너도 올라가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승천했다 하니까 너도 그냥 썩 꺼져라 이 말이죠. 사실 심한 말로 하면 이 도시에서 이 동네에서 썩 꺼져버려라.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예, 이십사 절에 이랬습니다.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아까 여리고와 다르죠. 생명의 말이 아니라 저주를 하니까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베델의 땅은 그 하루아침에 아이들 사십이 명이 죽으면서 초상집이 된 것이죠. 그 성에 그 당시에 아이들 사십 명 넘는 아이들이 한꺼번에 하루에 죽었다. 그럼 온 동네가 그냥 울음바다가 된 것입니다. 이것을 선지자를 저주했던 결과였습니다. 그 아이들까지 악해져 있고 또 독이 들어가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본보기를 통해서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우리가 그를 존중히 여기고 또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때 그 저주의 땅도 생명으로 변할 수 있지만, 그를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조롱했을 때 원래 생명의 땅이어야 되는 곳이 저주의 땅, 초상집이 되고 죽음의 땅이 되어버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엘리사 사역 초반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엘리사 자신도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자기를 통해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의 권능을 아마 보고는 놀랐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렇게 아이를 저주하거나 죽이는 그러한 이 곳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후반부에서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이 권능, 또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기적, 이것을 우리 일상에서 경험하고 또 여러분의 있는 땅이 생명의 땅으로 모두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말씀과 말씀을 전달하는 자들을 존중하는 문화가 우리 속에 자리 잡게 하여 주시고, 정말 이 여리고의 사람들처럼 간절히 선지자를 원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걷는 땅, 우리가 가는 장소, 우리가 가는 학교와 직장과 사업체와 이 사회가 생명의 땅으로 변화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